안녕하세요. 이번 강은 씨피유의 마지막 어, 강좌로 어, 하려고 합니다. 어, 교수님이 나눠준 교안에는 몇 가지 더 여러분들 체크해 보셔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근데 온라인 강좌상에서는 마지막으로 하려고 합니다. 어떤 얘기를 이번 강에서 하려고 하냐면요. 씨피유의 상태. 씨피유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씨피유는 지금 어느 상태, 그러니까 다른 말로는 어느 상황에 있어요? 라고 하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상태인지 어느 상황인지 이걸 씨피유의 메이저 스테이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단어도 뭐 알아두세요. 그냥 나오는 얘기니까요. CPU 메이저스테이트라고 하는데요. 자, 한번 잘 생각해 보시죠. 이거는 어, 앞에 강좌에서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요. 어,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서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는 정확하게는 광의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명령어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어를 가지고 와서 instruction register에 놓게 돼요. 여기까지 단계를 무슨 단계라고 했었던지 혹시 기억나세요? 네, 기억하셔야 되는 단어라 그랬죠. fetch, 인출이라고 했고 여기까지 과정을 fetch 사이클, 그래서 인출, fetch 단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씨피유는 어떤 상태에 놓일 수 있냐면요. 명령어를 불러오는 과정상의 작업 단계에 놓여 있을 수 있어요. 그렇겠죠. 또 명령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어떤 단계로 넘어간다 그랬죠? 어, 명령어를 실행하는 단계로 넘어간다라고 했어요. 그걸 execute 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실행 단계에 빠져들 수도 있어요. 실행, 실행 단계는 이제 이게 무슨 뜻이지? 거기에 적합한 어, 분석을 해서 해석을 해서 decoding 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적절한 인코딩 신호를 내요. 그러면 그게 이제 제어 신호들이 발생돼서 나가는 거예요. 이 과정이 끝나면 뭐 한다 그랬죠? 다시 프로그램 카운터가 일 증가하면서 메모리로부터 명령을 다시 불러오는 작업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하면 fetch하고 인출하고 fetch하고, fetch하고 인출하고 계속해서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앞에서 얘기했던가요? 명령 사이클이라는 표현을 썼고요. 명령 사이클은 그래서 인출 사이클하고 그 다음에 execute 사이클로 이루어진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기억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미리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러면 이 과정만, 그러니까 CPU 상태는 이 과정에 놓여 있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죠. 앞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실까요? 어떤 얘기 했었죠? 어, 명령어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해석을 했어요. 그랬더니요, 어떤 단계로 가야 되냐면요, 그 데이터를 다시 얘기해서 처리할 대상자가 어, 주소값인 거예요. 그래서 가서요, 뭘 가지고 와야 돼요? 명령어를 가지고 와야 되는 단계가 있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fetch를 했어요. 명령어를 분석을 해가지고요. 봤더니 데이터 가지고 메모리에 접근하는 시간이 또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그래서 씨피유는 직접 놀고 있겠죠. 잘 생각해 보면 놀게 놀고 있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메모리에서 데이터 가져 이걸 indirect라고 얘기를 하는 indirect cycle라는 간접 주소 지정 방식에 데이터를 가져오는 작업을 한 번 더 거쳐야 되는 이런 사이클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데이터를 가지고 와야지만 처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과 사가 더할 대상자 메모리가 데이터 가져올 때까지 그럼 가지고 온 다음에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자, 인출해 봤더니 메모리 또 가야 돼요. 그래서 데이터 가지고 와야 돼요. 메모리 메모리에 접근해서 데이터 가지고 와서 처리하고 이렇게 돌아가게 되겠죠. 이제 그렇죠? 어. 이렇게 해서 씨피유는 indirect cycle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하나를 더 추가를 해야 되는데요. 어, 어떤 단계가 발생할 수 있냐면요. 어, 긴급 상황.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또는 우선적으로 우선적으로 해결을 해야 하는 상황. 예를 들자면 교수님 얘는 가장 많이 드는 게 이제 프린터에서요. 프린터 생각해 보시면 프린터에서 종이가 떨어졌어요. 어? 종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네. 출력 하나만 하잖아요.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잉크 뭐 엄청 쏟아 부었는데 어, 올바른 출력이 안 돼서 다시 뽑아야 되는 이런 일이 있거나 아니면 화장실로 잉크 닦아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데 교수님 학교 다닐 때는 프린터들이 그랬습니다. 잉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되니까요. 잉크를 잔뜩 뿌렸고요. 그 전에 교수님이 쓰던 프린터는 어, 도트 매트릭스라는 프린터를 썼는데요. 얘는 잉크가 묻은 천이 예, 앞에 놓여 있고요. 그게 타격을 해서 프린팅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그 리본의 그 정도, 리본에 묻어있는 잉크의 정도를 감지를 못 해냈어요. 그러니까요.
어, 그 리본의 강도가 약하더라도, 잉크가 묻어있는 정도가 약하더라도 계속해서 타격을 해서 출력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흐릿한 프린팅 결과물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있었고, 다음에 잉크젯 프린터가 나왔을 때는요, 잉크가 있는지 없는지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종이에 있는지 없는지 구분을 못해요. 그러니까 막 잉크를 쏟아부어서 아침에 오면서 숙제해가지고 저녁 내내 날 새고 숙제해가지고 학교 오는데 손에 잔뜩 이렇게 잉크 묻혀가지고 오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요즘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레이저 프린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레이저 같은 경우도 어, 토너의 양을 감지를 못하죠. 토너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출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흐릿하거나 아니면 인쇄 품질이 너무 엉망이어서 어, 그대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출력을 해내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섞어서 얘기를 했습니다만 프린터에서 중요한 거 생각해보면 종이가 없는데 출력을 해낸다? 문제 심각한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 프린터들은 어떻게 해요? 종이 없으면 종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출력을 멈추죠. 그래서 실제 종이를 더 공급해 주도록 하고 종이가 공급이 되어지면 그때 에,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떤 일을 수행하고 있는 과정에서 우선적으로 해결될 어떤 문제들이 생겼을 때 이거를 뭐라 그래요? 이거를 인터럽트라고 합니다. 인터럽트라고 해요. 기억하셔야 되는 중요한 어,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터럽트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끼어들기, 뭐 사이 끼어들기, 끼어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우선적으로 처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계에서는 인터럽트를 발생시켜요. 예를 들어서 프린터에서 종이 없음이 감지가 됐어요. 센서가요. 그래서 저 종이 없는데요 라고 하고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프린터 그냥 가만히 멈춰 있으면은 우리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화면에 이렇게 띄우죠. 종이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띄우는 단계로 넘어가서 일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우를 우리가 씨피유가 인터럽트 처리 위한 인터럽트 단계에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인터럽트에 들어가는 상황은요, 명령어를 가지고 하나를 가-, 아무리 긴급한 상황이라도 명령 하나를 가지고 와서 어, 실행을 마쳤을 때 인터럽트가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인터럽트 사이클에 들어가서 인터럽트 사이클에 있는 부분의 명령어를 인출하고 실행하고 인출하고 실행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인터럽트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이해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CPU 메이저스테이트를 얘기하는데 이 그림이 굉장히 중요한 그림이 되는 거고요. 이 화살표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인터럽트라고 먼저 잠깐 음, 따로 이게 인터럽트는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잠깐 얘기를 하면 인터럽트라고 하는 거는 어떤 형태가 될 수 있는 거냐면요. 우리 메모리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메모리에 내가 여기 백일, 백이 이렇게 해서 내가 짠 프로그램들이 여기 들어있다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인터럽트에 종이가 떨어졌을 때 일 처리해야 되는 부분이 천일 번지부터 천이 번지 쭉 이렇게 들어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뭐 화면에 윈도우를 띄운다, 종이가 없음을 표시한다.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 여기 들어있다고 가정을 해요. 본래대로라고 한다면 나는 백일 번지부터 시작해서 명령을 하나씩 불러다가 처리하는 상태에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프로그램 카운터는 백일 번지를 가리킬 거고요. 프로그램 카운터가 이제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백이, 백삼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정상적인 과정이라는 거죠. 근데 프린터가 종이에 떨어졌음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저 종이 떨어졌는데요. 그랬을 때는 만약에 여기가 프린팅하는 과정이라면 백일 번지, 그 다음에 나는 순서대로 갈 거야. 백이 번지 계속 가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백일 번지 수행하던 작업을 마치고 빨리 종이가 떨어졌음을 알리는 명령들이 쌓여있는 곳에 처리부터 먼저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프로그램 카운터의 값을 뭘로 바꿔주면 될까요? 예, 천일로 바꿔주면 돼요. 그러면 프로그램 카운터가 이곳을 가리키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요. 자, 그러면 방금 설명한 얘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인터럽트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무슨 작업을 수행하게 되는 거냐면 인터럽트는 결국 프로그램 카운터의 값을 갑자기 변경시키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누가 해요? 운영체제가 하죠. 운영체제가 체크를 하고 그다음에 아, 종이 떨어졌다고 먼저 알려야 되겠다. 그 과정을 하자. 종이 떨어졌을 채워줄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자. 프로그램 카운터의 값을 변경한다. 그것이 곧 인터럽트 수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하나 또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프로그램 카운터 값만 바뀌어서는 안 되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다시 종이가 끼워졌으면 다시 돌아와서 아까 수행하던 바로 다음 번째 백이 번째로 가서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인터럽트라고 하는 것은 그 상태들을 기억하는 어, 과정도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인터럽트가 발생했을 때 내가 어디까지 일을 수행했더라, 그때의 메모리 공간들이나 레지스터의 값들은 무엇이었더라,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피에스더블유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뭘까요? 예, 프로그램 상태잖아요. Status, 그 다음에 메모리 공간들의 어떤 단위를 얘기해서 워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요것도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인터럽트라고 하는 것을 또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명령어를 인출했어요. 실행했어요. 인출했어요. 실행했어요. 다시 fetch, execute, fetch, execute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정상적으로 보면 fetch, execute, fetch, execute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제 명령 처리들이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이것들은 순차적인 메모리에서 순차적으로 진행한다 그랬잖아요. 이런 형태인데 갑자기 어느 다른 곳에 가서 그곳의 명령어를 인출하고 실행하고 인출하고 실행하고 이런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자면요. 지금 이 그림에서 보면 인터럽트가 어느 지점에서 발생을 했어요. 뭐 요 지점에서 발생했다고 가정할까요? 그지만 이 실행하고 있는 건 진행한다 그랬어요. 여기까지 간 다음에 아, 인터럽트 처리해야 되겠네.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냐면 번지수로 각 바꿔서요. 이 번지수로 가서 처리를 끝낸 다음에 여기서 끝내면 다시 어디로 와야 돼요? 아, 요 지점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하던 일을 쭉 진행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 부분도 이제 어, 중요한 어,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해를 하실 때. 그러면 그림을 가장 간단한 그림은 어떤 그림이 될 거냐면요. 이렇게 갔다가 그 다음에 어느 포인트에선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부터 일을 진행하고 다시 요즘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된다라는 의미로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렇죠? 그죠? 어, 요게 뭐냐라고 하는 묻는 경우도 있었죠. 이거를 전반적으로 여기에 설명하는 게 이해를 못하면 뭔지를 모르, 모르죠. 예, 요거는 뭐에 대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냐면 인터럽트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 쉬운 부분이지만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 어, 의미를 띠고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그래서 씨피유가 어느 상황에 놓일 수 있다, 크게 나눠서 이런 네 가지 상태에 놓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예, 메이저 씨피유의 메이저스테이트를 설명하면서 우리가 인터럽트에 대한 것도 어, 얘기를 했습니다. 인터럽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본래 하나의 강으로 별도로 떼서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만 이렇게 포함해서 설명하는 걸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씨피유에 대한 얘기들을 어, 정리를 하겠는데요. 어, 실제로는 여러분들 강의안으로 나눠준 자료에 보면 정리를 좀 더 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보시고 정리를 추가적으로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